와, 딱 그 자리에서 딱 바로 일어나는 아주 엄청난 마술이죠. 보자, 보자, 보자. Ruined Portal에서 해주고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해주고 하면 또 뭐야? 아무튼 아, 브릿지를 입을까? 아니야. 어? 여기서 과연 철을 더? 철을 넣어줄 수 있나? 과연? 과연 나한테 이런 엄청난 기회가! 뭐야 여기? 협곡이야? 협곡이네. 안 들을래요. 무서워요. 쫄보 아니에요, 참고로. 오오, 드라운도 있었어. 아, 브릿지를 잃을까 말까. 조심! 안 돼? 배고파요. 음, 이거 먹고, 먹고 다시 갈게요. 아니, 근데 문제, 문제는, 문제는 저 우느는 유성인데. 아, 저 우느는 유성, 저, 뭐, 뭐 어떻게 할 수 없나? 뭔데? 안 돼! 근데 내 아이템 사라졌어! 아, 스크린샷 찍지 마. 보자. 그냥 수영해서 가는 게 더 빠르겠다. 어, 깜짝이야. 발광오징어. 발광오징어 있죠? 아, 근데 이래서 해피가스트. 근데 오늘 해피가스트 키우진 않을 겁니다. 그냥 해피가스트 얻으면 돼요. 아싸, 황금사과. 부싯돌 아주 나이스죠. 불쏘시개 나이스. 이제 갈 때는 이거 두 개를 일단 끼고 갑시다. 맞다. 나 이거 안 끼고 갔네. 아, 잠시만. 흑요석이 없잖아. 이 안에 흑요석이 있으면 난 여기 들린 이유가 뭔데? 뭐 이걸로 캐지는 것도 아니고. 에헤이, 이거 참. 일단 Ruined Portal 다른 데로 일단 들립시다. 하, 참나. 이 탄에서 이제 그 해피가스트 이제 못 얻으면 이제 끝입니다. 저 이제 포기할래요. 물론 나중에 포기하죠. 아, 진짜 이거 다곡 만들어야 되나? 다곡 만들기 겁나 귀찮은데. 아, 일단 저는 오늘 등, 동굴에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. 왜요? 무섭잖아요. 아, 무서운 걸 어떡해. 보자, 보자, 보자. 한번 찍어볼까. Ruined Portal 한, 다른 곳 한 번 더 찍어보죠.
어, 깜짝이야. 어, 말 소리였네. 어우. 보자, 보자, 보자. 여러분들. 오, 저 못 찾겠으니까 그걸, 그걸, 그거 해주세요. 그거. 저 그 기회를 주세요. 날먹할 기회. 날먹할 기회를 주세요. 제발. 제발 날먹할 기회를 주세요. 자, 제 공약은 이렇습니다. 뭐냐면 이제 상공에서 떨어져가지고 물약법 하면은 끝나게 해주세요. 제발요. 왜? 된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우. 어, 드디어 해방이다. 됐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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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했어! 성공했어! 했어! 안녕히 계세요!